자, 일상 이왕을 어, 구월 삼십일 날 왕을 이충했던 것을 오늘 이제 어, 왕이 좀 여유가 있어 있죠. 음, 왕이 좀 여유가 있어 가지고 어, 지금 일상 이왕을 만들고 있는 중인데요. 이제 왕이 남아 있으니까 어, 일단 어, 일상 이왕을 만들어서 어, 산란 여부 여러분들과 함께 검사를 해 볼 거고요. 그리고 봄에 봄에 에, 마찬가지로 일상 이왕이 통해서 반을 뽀개서 또 봄에 분봉을 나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어, 일반 벌통이 남쪽이라도 두 장벌은 월동 나기 힘들죠. 사실 이 두 장벌 가지고 월동 나기는 예, 아무리 따뜻한 곳이라도 힘듭니다. 그렇지만 두 장 두 장 이렇게 그 포개했을 때는 넉 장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넉 장 가지고 어, 월동을 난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해가 좀 빠를 거고요. 어, 다만 이제 안에 가운데에 보온판으로 인해서 차단을 시키는 이런 작업을 하지만, 에, 만약에 두 장 두 장으로 어, 일상이왕을 만들었을 때 그래도 안에 내용이 넉 장이 들어가 있으니까 월동은 충분히 된다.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죠. 자, 일상이왕 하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예, 공개하면서 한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간이 부족하니까 어, 우선 에, 공수빈 다 빼내고요. 공수빈 빼내야 이제 작업을 하겠죠. 어, 다음에 음, 여기에 지금 여왕이 산란을 하면서 지금 그 형성이 되어 있는 이런 집 구조죠. 이 구조를 어, 저 앞쪽에다 두 장을 주고 산란한 공간에다가 한 장을 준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요건 이제 공소비죠. 공소비를 바로 산란할 수 있도록 미리 여유를 넣어주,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그 보시면 에, 봉판이 형성이 되어 있죠. 예, 산란도 지금 현재 잘 나가고 있어요. 예, 봉판이 터져 나오면 계속해서 산란이 나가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여왕, 여왕은 이제 찾았네요. 자, 여왕은 에, 지금 현재 여기 있고요.
예, 보일 거예요. 지금 여왕이. 요 여왕을 이제 두 장만 이제 이쪽으로 밀어주고, 두 장은 반대쪽으로 가고, 여왕을 어, 이쪽으로 이제 붙여줄 겁니다. 그런 다음에 자, 보온판이죠. 보온판, 겨울용 보온판에 예, 타카로 타카로 이렇게 그 보온 덮개를 미리 예, 왕이 갈 수 없도록 다 이렇게 막아놨죠. 아, 이렇게 해서 어, 여왕이 반대쪽으로 넘어가지 못하도록 다 타카로 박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런 다음에 에, 요 겨울용 보온판을 가운데다가 이렇게 맞춰서 끼워 주시고요. 이렇게 끼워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는 왕이 맞으니까 정리를 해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사양기를 이쪽에다가, 아, 요즘 이제 그 산란을 촉진하기 위해서 간접사양을 하고 있으니까요. 산란한 그 여왕 쪽에다가 사양기를 설치해 주고요. 그 다음에 아직 남아있는 떡 그 산란을 계속 유도를 하기 위해서 지금 여기다 올렸죠. 자, 이제 한쪽은 마무리가 됐고요. 그러면 이쪽에는 예, 현재 아, 두분기가 좀 있죠. 이렇게 먹이장을, 아, 사양기가 저 반대쪽에 있으니까 먹이장을 좀 넉넉하게 넣어주시고, 다음에 에, 반대쪽에도 공수비와 먹이장을 넣어주시고, 그렇게 한 다음에 음, 여왕을 어, 출입구를 열어서, 출입구를 이렇게 열어서 여기 연당에 막혀 있죠. 그렇게 해서 여왕을 넣어주시고, 넣어주시고, 어, 여기 격리판을 좀 하나 넣어야 되겠네요. 자, 격리판을 어, 하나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렇게 해서 어, 마무리를 하면 어, 이틀 내지는 삼 일 후에, 에, 이틀 내지는 삼 일 후에 이제 여왕이 에, 자동 유입이 되겠죠. 지금은 아직 그 여왕이 이제 반대쪽으로 옮겨놨기 때문에 에, 지금은 아직은 여왕이 있다고 생각하겠지만, 오늘 밤을 지나서 내일쯤 보면 아, 이제 여왕이 없다는 것을 일벌들이 인지를 합니다. 아, 여왕이 없으면 그때부터 유입되는 여왕을 이입 끼는 여왕을 어, 받아주겠다는 얘기죠. 자, 오늘은 일상이왕 어, 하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요. 어, 일상이왕은 에, 가을의 일상이왕은 모든 것을 차단을 시켜야 됩니다. 어느 곳이라도 왕이나 일벌이 넘어다니질 못하도록 차단을 시켜줘야 되고요. 에, 봄의 일상이왕, 이 상태로 적응이 된 봄의 일상이왕은 예, 지금 이 상태에서 격왕판만 올리고 개상 올리고 어, 일벌을 털어넣어도 일벌이 양쪽으로 자유롭게 다녀도 어, 여왕을 잡지 않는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죠. 자, 일상이왕 하는 방법, 음, 지금 명장양봉에서 작업하는 과정을 여러분들께 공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